자, 이거 먹으렴.
늦잠을 잤나 보구나. 물 한 잔 쭉 마시면 정신이 번쩍 들 게다. 옳지, 옳지. 어때? 기분이 상쾌하지? <laughs> 하루에 물을 이만큼씩 마시면 몸이 튼튼해진다는구나. 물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잖니? 응? 못 믿겠다고? <laughs> 그렇다면 오늘은 약이 되는 물, 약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다들 들을 준비는 됐겠지? <laughs> 옛날 어느 산기슭에 소를 돌보는 목동이 살았단다.
어머니, 또 소화가 안 되시는 거예요?
위장병이 한참 된 것 같은데 도통 나을 생각을 안 하는구나. 늦겠다. 어서 다녀오렴.
네, 어머니. 그럼 저 다녀오겠습니다. 위장에 좋다는 음식은 다 구해드려 봤는데 도통 낫질 않으시니 이 일을 어쩌지?
목동은 어머님의 위장병이 걱정됐지. 그때 소 한 마리가 장난을 치며 다른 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단다.
너희 녀석 또 뺏어 먹어? 너 거기서! 잡히기만 해봐라, 이 녀석! 거기서!
너무 많이 뺏어 먹은 소는 배가 불러서 빨리 뛸 수가 없었지.
야!
<laughs> 그렇게 장난만 치더니 결국 벌을 받는구나.
그날 밤이었지.
네? 위장병이라고요?
아, 그렇다네. 위가 소화할 수 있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을 먹는다면 당연히 탈이 나지. 죽처럼 부드러운 걸로 조금만 먹이게.
이제 장난 좀 그만 치고 아픈 거 빨리 낫자. 알았지?
무, 무.
그렇게 노려봐도 어쩔 수 없어. 병이 나을 때까진 참아야 한다고. 넌 이 부드러운 죽을 먹어야 한다니까. 알았지?
하지만 소는 먹는 것보다 장난치는 게 더 좋았단다.
저 녀석이 또! 거기서 이 녀석아!
또 풀을 다 뺏어 먹는구나. 아이고, 밤에 얼마나 아프려고 저러누.
그만 먹어 이 녀석아! 거기서! 먹자마자 달리면 안 된다고! 거기 서라니까!
먹지 말라는 걸 잔뜩 먹고 달리던 소는 아프기 시작했단다. 그때 샘물 하나가 소의 눈에 들어왔지. 붉은 빛이 감도는 신기한 샘물이었단다. 한참 뛰느라 목이 말랐던 소는 그 물을 한 모금 마셨지. 물을 마신 소는 뭔지 모를 전율을 느꼈단다. 온몸에 찌릿찌릿한 기운이 퍼졌지.
이 녀석! 잡았다! 못 일어나는 건가요? 안 돼요. 제가 그동안 구박만 하고 잘해주지도 못했는데. <laughs>
어디 보자. 이 녀석. 당장 일어나라, 이 소야.
아, 소가 일어났어요, 의원님. 우와.
이 소는 꾀병을 부리느라 쓰러진 척한 거네. <laughs>
예? 아, 하지만 어제 분명히 위장에 병이 났다고 하셨잖아요.
어젠 분명 위장에 병이 났었는데 신기하게도 싹 다 나았구만. 혹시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거나 다른 걸 먹은 게 있나?
아니요, 그런 건 없었는데요. 아, 낮에 샘물을 마시긴 했는데.
무. 무. 아, 샘물이라. 혹시 그 샘물이 위장병을 고쳐준 것일 수도 있겠구만.
예?
목동은 어머니께 샘물을 가져다 드리기로 했단다.
정말요?
아니, 이게 바로
샘물로 지은 밥은 탄산이 듬뿍 들었는지 신비하게 푸른 빛이 났지.
약수를 넣고 지은 밥이라는 말이지.
네, 어머니. 이 밥을 드시면 소화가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의원님 하는 말씀이 이 약수를 한 사발 들이키시면 위장병이 호전될 수 있다고도 해요.
그래, 그럼 어디. 세상에, 물맛이 신기하구나. 몸이 찌릿찌릿해지는 게. 너도 한번 마셔보렴.
그럼 저도 한번 마셔볼게요. 우와, 위장이 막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신비한 샘물을 마신 어머니는 위장병이 나았고 마을 사람들은 그 물이 위장병 치료 약수라는 것을 알게 됐단다.
<laughs> 아, 진짜라니까요.
무.
그 신비한 샘은 후곡약수터라고 부르고 있지. 이 샘물에는 철분과 불소가 많이 들어있고 탄산가스가 풍부해서 위장병에 특효가 있고 피부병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단다. 지금은 주변의 수려한 경관과 더불어 관광 휴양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다는구나. <laughs>